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오늘, 아, 오늘 마사지 오일을 뭐 썼는지 물어보시네요, 우리 고객님께서. 오늘 마사지 오일에는요, 고객님,
어, 사이프러스 오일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일랑일랑 오일, 그 다음에 베르가못과 그 다음에 그레이프프루트 오일이 들어갔어요, 고객님.
우리 고객님이 굉장히, 어, 꼼꼼하셔가지고 본인 마사지 오일에 어떤 것들이 들어갔는지를 꼭 체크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오일 바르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 기분이 좋으시면 이렇게 발라당 배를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 우리 강아지들 집에서 직접 홈케어를 하실 수 있도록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가 있으면은 그냥 섞고 섞고 해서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 재료가 어떤 게 들어가는지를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거 한번 보시고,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재미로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사지 오일은요, 우리 집에 갖고 있는, 어, 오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집에 우리가 에센셜 오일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요런 식물성 오일은 아마 대부분 한두 종류는 갖고 계실 거거든요. 이거는 호호바 오일이고요. 요거는 올리브 오일인데 이렇게 두 가지 오늘 섞을 건데요. 집에서 우리 뭐 여성분들은 얼굴에 바르는 페이스 오일로 갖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올리브 오일 먹는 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런 거 있으시죠? 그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아몬드 오일 이런 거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런 식물성 오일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섞어서 마사지 오일을 만드는 거거든요. 오늘 들어갈 오일, 일단 식물성 오일은 설명을 해드렸죠. 호호바 오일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서 만들 거예요. 근데 식물성 오일들도 굉장히 오일들마다 그 특성이 되게 다르고요. 질감이 되게 달라요. 무거운 오일이 있고 또 되게 가벼운 질감의 오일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오일들 중에 가장 가벼운 타입이 바로 이 호호바 오일이에요. 요거는 사실, 어, 오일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왁스, 왁스 제형이거든요. 오일 중에서도, 어, 이 성분이요, 호호바 오일의 성분이 우리 피부에 피지와 비슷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굉장히 잘 싹 흡수가 되는 거예요. 이거 죄송해요. 이걸, 이 올리브 오일은 무거운 타입이에요. 요거는 이 호호바 오일에 비해서는 좀 무거운 타입이고 그만큼 보습력도 좋거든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는 보습이 필요할 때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칠 대 삼 비율로 오늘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올리브 오일을 한 삼, 그리고 호호바 오일을 칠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마사지 오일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마사지를 해준다 그러면 어떤 목적으로 많이 하죠? 첫 번째로는 근육을 좀 풀어주고 싶다. 운동을 많이 하고 와서, 어, 뭉친 근육을, 좀 피곤해진 근육을 이완시키고 풀어주고 싶다라는 목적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제일 아로마 테라피에 관심 갖는 거 뭐죠? 아무래도 정서적인 안정을 느낄 수 있게 뭔가 마사지를 통해서 강아지가 편안함을 느끼고 뭔가 좀 불안감이 평소에 많은 아이들도 릴렉스 할 수 있는, 정서적인 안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마사지를 하고 싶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후자, 정서적인 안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센셜 오일, 어, 아로마 오일이라는 거를 많이 자주 접해 보시진 않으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오일을 최대한 잔뜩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 이게 참 아쉬운 게 방송이라서 향기를 직접 맡, 맡아볼 수 있게 할 수 없다는 게 가장 아쉬운 점이에요. 그런데 요렇게 생긴 게 바로 에센셜 오일이라는 거 구경 한번 하시고 <laughs> 아로마 테라피라는 거는요, 쉽게 생각하시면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는 게 아로마 테라피예요. 너무 쉽죠? 근데 왜 아로마 오일을 사용할까요? 아로마 오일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런 뭔가 약용 성분, 약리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서양에서 하는 한의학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여러분들 가장 잘 알고 계신 오일 중에는 뭐가 있나요? 라벤더 오일이 있죠? 라벤더 오일은 우리가 좀 대중적으로 알려진 오일 중에 하나고, 이 라벤더 오일이 대표적인 정서 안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이에요. 물론 피부에도 이렇게 좀 상처를 치유한다거나 염증을 완화시켜준다거나 이런 피부에 좋은 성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뭔가 정서적인 거에 사용한다 그럴 때 가장 대표적으로 정서 안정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라벤더 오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라벤더 오일은 너무나 약간은 진부하고 흔하니까, 저는 아로마 therapist니까 그거 외에도 좋은 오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한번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만드실 때는 어, 처음 아로마 오일을 저, 시도해 보신다 그러면 라벤더 오일부터 시작해 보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베르가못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베르가못. 베르가못이라고 하는 오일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 베르가못이라고도 하고 버가못이라고도 말을 하기도 하는데, 생소한 것 같지만 사실 어딘가에서 접해본 향이에요. 뭘까요? 사실은 마시는 차, 차에서 맡아본 향이거든요. 아마 이거 모르고 많이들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얼그레이 차 있죠? 얼그레이 차. 얼그레이 차에서 나는 향이 바로 이 베르가못 향인데요. 얼그레이 차가 뭐냐면요, 중국 차에다가 이 얼그레이 향을 입힌 거예요. 그런 거를 가향티라고 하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홍차, 주, 홍차라는 거는 주로 중국 찻잎이죠. 그냥 홍차에다가 이런 향기를 입힌 거, 그런 걸 가향차라고 합니다. 아무튼 얼그레이 티에서 맡아본 그 향이 바로 이 버가못인데요. 버가못이라고 하는 거는 감귤류의 과일이에요. 그래서 어, 저도 뭐 버가못을 열매로 먹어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향으로만 접하는 거지만 초록색, 사진을 보면 초록색 오렌지 같이 생겼어요. 아, 버가못이라는 열매에서 추출한 오일인데요. 요것도 우리 사람이나 강아지나 정서적인 안정에 도움이 되는 오일이에요. 일랑일랑이라고 하는 것도 초보자분들께서 어, 사용해 보시기에 괜찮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일랑일랑 오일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라이브에 들어와 계신 분들 살아있다고 저한테 <laughs> 살아있음을 좀 채팅방에 올려주시겠어요? 네, 제가 혼자서 너무 오래 떠들었죠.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라고 하는 거는 약간 편백나무 생각하시면 돼요. 나무 오일인데요. 뭔가 숲에 들어가 있는 듯한, 우리 왜 무슨 무슨 뭐 피톤치드 향 뭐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그런 데에 들어가는 그 나무에서 나오는 그러한 약용 성분을 이용한 오일인데, 이런 사이프러스 오일을 넣어도 아주 좋습니다. Grapefruit를 한번 오늘 넣어볼까요? Grapefruit이 이 자몽 오일도 그냥 여러분들 자몽 딱 잘라서 자몽향 맡으신다고 생각하면 거의 똑같아요. 이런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들은요, 그 과일의 껍질 있죠? 껍질을 압착해서 그 안에서 농축된 아로마 에센스 성분을 추출해내서 만든 오일이에요. 어, 오늘 만드는 오일이 백 밀리리터니까 여기에 최대 열 방울을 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비율을 보면 사이프러스 한 방울, 일랑일랑도 좀 무거운 편에 속하는 거의 베이스와 미들 사이에 있는 그런 향이거든요. 일랑일랑 한 두 방울 정도 넣고요. 그러면 지금 세 방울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일곱 방울이 남았는데 grapefruit를 네 방울, 그 다음에 베르가못을 세 방울. 어, 섞으실 때는 비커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딱 정해진 용량만큼 똑똑똑똑 넣으시고, 그 다음에 식물성 오일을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섞는 거예요. 사이프러스 오일 한 방울, 한 방울 들어갔죠. 에센셜 오일은 이렇게 스포이드 병에 들어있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렇게 갈색 병에 이런 거를 dropper라고 하는데, dropper 요런 병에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dropper라는 거는 방울방울 떨어지게끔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일랑일랑을 두 방울 넣는다고 했으니까 두 방울 넣고요. 일랑일랑은요, 여러분 노란색의 꽃이거든요. 일랑일랑 꽃인데 이거 어디서 보셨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지만 동남아에 가면 요런 일랑일랑 꽃, 노란 꽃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발리나 태국 이런 데 가면은 노란색 일랑일랑 꽃을 이렇게 침대에다가 장식해 놓기도 하고, 요걸로 만든 뭐 body care 제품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일랑일랑은 여러분 사실은 신혼부부들한테 쓰는 오일이거든요. 왜 그런지 알, 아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게 강력한 정서 안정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플러스 뭐냐면 약간 최음 효과가 있어요. 최음 효과.
그래서 신혼부부들의 이렇게 궁합을 <laughs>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풀빌라 같은 동남아 이런 풀빌라 같은 데 이렇게 신혼여행 가면 호텔에다가 일랑일랑을 이렇게 쫙 꽃을 이렇게 장식해 놓기도 해요. 그게 바로 그 이런 그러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동남아 사람들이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 일랑일랑 향 아마 직접 맡아보시면 어떤 향이냐면 굉장히 진한 꽃향이에요. 그래서 이 일랑일랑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원액을 맡으시면 좀 약간 머리 아픈 향이 될 수도 있어요. 약간 그 감기 걸렸을 때 무슨 cough syrup 이런 거 있죠? 그런 향이에요. 딱 cough syrup 그런 향인데 요거를 은은하게 딱 한두 방울만 넣어서 은은하게 맡으면 진짜 좋거든요. 일단 베르가못 먼저 네 방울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울 하나, 둘, 셋, 넷. 음, 이렇게 넣었고 자몽 오일은 네, 세 방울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센셜 오일을 방울방울 똥똥똥똥 넣었고요. 이렇게 비커에 굉장히 소량이죠, 사실. 들어가는 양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에센셜 오일들끼리 shake it shake it 섞어주시고 요렇게 얘네들끼리 잘 섞였으면 그 다음에 식물성 오일을 넣으면 됩니다. 이왕이면 그런 버진 올리브 오일 있죠? 엑스트라 버진 등급 정도 되는 그런 올리브 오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호호바 오일 없으면 올리브 오일만 그냥 백 밀리리터 넣으셔도 돼요. 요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에 이 올리브 컬러 요 녹색빛이 나죠. 이건 왜 그러냐면 보통 정제를 하면 이런 색깔이 다 빠지거든요. 그런데 저는 정제가 되지 않은 그런 버진 오일을 샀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브빛이 그대로 나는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정제가 되지 않은 오일을 써야 유용 성분, 성분들이 남아있어요. 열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고 비정제 오일을 사용합니다. 올리브 오일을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호호바 오일을 칠십 밀리리터. 오늘 토요일 오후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우울한데 네, 수다나 한번 떨어봅시다. 이렇게 다 에센셜 오일과 식물성 오일이 다 들어갔으면 이제 그냥 섞어주시면 돼요. 아까 소독해놨던 그 스푼 있죠? 그걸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만드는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뭘 얼만큼을 넣느냐가 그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이렇게 좀 검증된 사람이 알려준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 하시고요. 아니면 책에 나온 거, 반려견 아로마테라피 이런 거, 어, 요즘에는 국내에도 좀 많이 나와 있고, 어, 그리고 저는 외국 책 많이 보거든요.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더 이게 대중적이기 때문에 그런 데 나온 이렇게 좀 검증된 레시피를 따라 하시고, 그냥 인터넷에서 그냥 찾아서 쓰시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용기에다가 담아서 마사지를 해주면 돼요.
공병 같은 거는 뭐 다이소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죠. 저는 쓰기 편하게 이런 펌프 캡이 달려있는 요 용기를 준비를 해봤고요. 집에 이런 유리비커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종이컵으로 대체하시면 돼요. 그 종이컵을 끝에를 이렇게 살짝 접어가지고 뾰족하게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유리비커가 꼭 없더라도. 그리고 이런 스푼은 그냥 나무, 나무젓가락으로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딱 백 밀리리터 딱 채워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로마테라피 마사지 오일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하실 일이 있어요. 오일은 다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집에서 직접 만드신 홈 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다가 라벨을 붙이셔야 돼요. 라벨을 어떤 라벨을 붙이냐, 여기에 뭐가 들어갔는지는 최소한 아셔야겠죠. 그래야지 용도에 맞게 쓰실 수 있으니까 라벨에다가 어떤 어떤 오일이 들어갔다 쓰시고요. 물론 이름을 먼저 쓰셔야겠죠. 뭐 강아지 마사지 오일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들어간 오일들 있죠. 뭐 호호바 올리브, 그 다음에 아까 들어간 사이프러스, 일랑일랑, 베르가못, 그레이프프룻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주시고, 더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맨 밑에다가 오늘 날짜를 꼭 써주셔야 돼요. 제조일자. 내가 오늘 제조한 거죠. 제조일자를 쓰신 다음에 이런 마사지 오일 같은 경우에는 뭐 요거는 사실 호호바 오일과 올리브 오일 그리고 에센셜 오일 대부분 그렇게 쉽게 산화되거나 뭐 쉽게 상하는 그런 오일들이 아니어서 그것들만의 조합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래도 거의 한 육 개월은 놓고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쓴 제조 일자로부터 한 육 개월 동안 쓴다고 생각하고 그걸 아셔야 되니까 라벨에다가 반드시 제조 일자를 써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만약에 펌프 용기에 넣으셨다면 그냥 한 번, 두 번 정도 펌핑을 하신 다음에, 제가 펌핑했다고 생각하고 여기다 넣을게요. 이렇게 손바닥에 펌핑하신 다음에 그냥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그냥 이 손 가지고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강아지 아로마 테라피를 할 때 마사지를 한다는 거는 굳이 이 오일을 막 몸에 발라서 문질문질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그냥 이 오일은 자연스럽게 피부에 살짝 흡수만 되면 되고, 여기에서 나는 이 아로마 향기 있죠. 요거를 자연스럽게 강아지가 마사지 하는 도중에 맡으면서 정서적인 그 안정 효과를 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막 오일을 몸에다가 바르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에다 묻힌 다음에 처음 접하는 강아지에게는 이렇게 향을 먼저 맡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찰리는 뭐 많이 맡아봤으니까 익숙하지만 처음 아로마 오일을 접하는 강아지들은 이게 되게 어색할 수 있고 이 향을 무서워할 수도 있어요. 너무 생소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향을 맡을 수 있게 얼굴 근처에다가만 이렇게 갖다 대주시고 이 손으로 그냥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마사지를 하는 방법은, 어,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굳이 꼭 그 방법대로 하시지는 않으셔도 돼요. 그냥 강아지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으면 되고요. 굳이 이게 무슨 뭐 슬개골 탈구 때문에 무슨 재활 훈련, 재활 마사지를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전, 정서 안정을 위한 마사지를 하실 때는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예요. 강아지가 편안하게 느끼는 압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싫어할 경우에는 억지로 붙잡고 하시면 안 되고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약한 압력으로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 강아지들도 앞발에 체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여기 견갑골을 풀어주면 굉장히 시원해 하거든요. 앞발이 끝나는 지점, 여기 요쯤, 여기가 견갑골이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를 좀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강아지들이 굉장히 시원해 할 거예요. 네, 고객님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오늘, 아, 오늘 마사지 오일을 뭐 썼는지 물어보시네요. 우리 고객님께서. 오늘 마사지 오일에는요, 고객님, 어, 사이프러스 오일이 들어갔고요. 우리 고객님이 굉장히, 어, 꼼꼼하셔가지고 본인 마사지 오일에 어떤 것들이 들어갔는지를 꼭 이렇게 체크하시거든요. 그래서 네, 제가 먼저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마사지를 해주실 때는요, 여러분, 발, 꼬리 이런 데는, 얼굴 이런 데는 좀 나중에 해주세요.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몸이 좀 긴장이 풀릴 수 있게 전체적으로 몸통을 중심으로 마사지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강아지가 정말 이완이 됐다 싶을 때 그 다음에 다리도 만지시고 뭐 얼굴도 만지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거든요. 처음부터 뭐 다리나 얼굴, 꼬리 이렇게 좀 민감한 부분을 만지시면 강아지들이 싫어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어, 몸통 마사지를 먼저 쭉 머리서부터 꼬리 방향으로 쭉 내려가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어, 마사지에 익숙하고 좋아하는 강아지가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강아지가 편하게 있는 자세 그대로 그냥 해주세요. 앉아있다고 하면 그냥 앉아있는 채로 이렇게 아까 그 마사지 오일을 손에 이렇게 발라서 그냥 앉아있는 채로 이렇게 편안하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그러다 보면 강아지가 편해져서 이렇게 누울 수도 있어요. 음. 아니면 이렇게 엎드리고 있다고 하면 또 엎드린 상태에서 그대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또 이어서, 아, 고객님, 아까랑 같은 오일입니다. 네, 아까랑 같은 오일, 고객님. 우리 고객님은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오일 바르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까 설명드렸어요. 어떤 어떤 오일이 들어갔는지. 고객님, 아까 그 같은 오일입니다. 네, 안심하시고 누우세요. 네.
네, 기분이 좋으시면 이렇게 발라당 배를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배 마사지를 좀 해드릴까요, 고객님?